<clears throat> 주님의 수난을 기념하는 절기 사순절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지난 3월 5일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이 되어서 부활절 그 아침까지 이 40 며칠 동안에 사순절을 우리가 지키게 됩니다. 천주교나 또 그리스 종교회, 또 로마, 러시아 종교회 같이 이 전통 그런 교회들은 사실 교력에 따라서 이 절기 지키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사순절은 뭡니까? 주님이 자신의 몸을 희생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정말 놀라운 그 사건, 십자가 사건을 기념하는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와서 닿는 그 뜻이 굉장히 좀 의미가 있습니다. 뜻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뭐 교회력을 그렇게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지만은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 고난, 그 다음에 부활, 이것은 사순절은 뜻깊게 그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그런 점에서 사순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는 여러 종류의 그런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병든 자들이 고침을 받기도 하고 귀신 들린 자들이 또 치유를 받기도 합니다. 또 죽은 자를 살리는 일도 있었습니다. 잔치집에 초대를 받아갔더니 포도주가 떨어졌길래 주님이 물로 된 포도주를 그대로 마시게 해서 그 잔치집의 그 분위기를 더 크게 띄웠던 그런 사건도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그런 기적들이 있었지만은 가장 인상에 남는 것이 뭐냐면 우리 주님이 야외에서 집회를 할 때 많은 사람들이 야외에 나와서 들에 나와서 주님의 그 복음을 들었어요. 때가 되어서 배가 고픈데 어디 가서 음식을 사 먹을 수도 없고, 그때 예수님이 어린아이가 가져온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장정만 5,000명, 아마 거기에 아이들하고 또 부녀자들을 다 합하면은 아마 10,000명은 좋게 넘을 수 있는 그런 인원들에게 떡을 떼어서 그들에게 먹였다는 거예요. 또 한편으로는 또 칠병이어의 기적이라고 해서 떡 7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4,000명에게 먹이는 사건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해가 안 되죠. 근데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볼 때 하나님은 능히 그렇게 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이 믿어지는 때가 있어요. 그런 면에서 보면 신기한 거예요. 예수님에게서 계속 그 떡이 나가면서 거기에 앉아있는 수많은 무리들이 다 먹고도 남았다고 그랬어요. 남았다고. 이 사건은 당시 사람들에게 굉장한 인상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먹고 마시는 일은 인간이 갖는 가장 기본적인 욕구예요. 만약에 이것이 충족되지 않으면 다른 욕구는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가져온 이 떡덩이를 가지고 5,000명이 먹고, 또 칠병이어를 누가 또 준비해서 가져온 걸 가지고 또 4,000명이 먹고, 그리고 넉넉히 남았다고 하는 이 기사가 오늘 우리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뭘까 하는 생각입니다. 예수님이 이 사건을 일으키고 난 다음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기 시작했어요. 야, 예수님에게 갔더니 그냥 그분이 그 자리에서 그대로 손에서 계속 음식을 공급하는데 거기에 몰려든 수많은 인파들이 다 먹고도 남았어. 소문에 소문이 퍼져나갑니다. 예수님은 먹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야. 우리 경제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야. 이분을 우리나라의 지도자로 삼는다면, 임금으로 삼는다면 우리나라가 어떻게 되겠나. 그러니까 이분을 왕으로 삼아서 두 번 다시 이런 먹는 문제로 인해서 또 굶주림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지 않게 하자 예수님에게 몰려와서 주님을 갖다 임금 삼으려고 그랬어요. 우리가 추대합니다. 왕으로 추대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들을 보시고 도망을 쳤다고 그랬어요. 저들이 임금으로 추대를 하려고 할 때 거부를 하셨어요. 여러분, 백성들의 그 욕구와 주님이 가지고 계시는 욕구가 서로 달라요. 그들이 생각하는 먹고 마시는 이 문제, 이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를 살지만은 오늘도 역시 우리 생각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좀 더 풍족하게 누리고 싶고 또 먹고 사는 문제에 아무 지장이 없고 그렇게 다들 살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럼 돈이 떨어져 보세요. 버스 탈 수 없습니다. 집안에 쌀이 떨어져 보세요. 그리고 몇 끼를 굶어 보세요. 다른 거 생각이 안 나는 거죠. 제가 어렸을 때, 우리들 다 그 시절은 다 어려웠으니까, 예, 시골에서 살다가 초등학교 3학년 때 아버지가 우리 7남매 다 거느리고 서울로 올라오셨어요. 뭐 배우신 것도 없고 농사 짓다가 오신 분이니까 뭘 하겠어요. 그냥 나가서 그냥 일용직 일을 했어요. 뭐 나가서 아주 힘든 일을 많이 하셨어요. 그날 벌어온 거 가지고 쌀가게 가서 봉지에서 쌀을 사다가 그걸로 저녁밥을 같이 먹었어요.
그거 가지고 충족이 안 되니까 적어도 하루에 한 끼는 꼭 국수를 먹었어요. 어렸을 때부터 제가 대학 정도 들어갈 때까지 항상 하루 한 끼는 국수예요. 질리질 않아서 감사해요. 질리질 않아서. 늘 저는 그래서 참 좀 먹는 문제에서 좀 배부르게 먹었으면 좋겠다. 그 생각이 언제나 있었어요. 이 기본 욕구가 채워지지 않으면 다른 데서 어떤 만족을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는 더 했겠죠. 사람들이 더 궁핍했었겠죠. 툭하면 전쟁이 터지고요. 원인을 알 수 없는 질병이 돌아서 사람들이 죽어나가고요. 대부분이 절대 빈곤층 사람들이라 먹고 사는 문제가 제일 절박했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들 가운데 오셔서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서도 시간이 지나니까 때가 지나니까 배고픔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주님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 거기서 그냥 먹이시고 칠병이어를 가지고 또 4,000명 이상 되는 사람들 먹이시는 것을 저들이 이제 경험하게 되는 거죠. 듣도 보도 못한 일이었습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일어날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아마 저들은 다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먹는데 넉넉하게 먹었습니다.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오병이어 때는 12광주리가 남았다고 그랬고 칠병이어 때는 7광주리가 남았다고 그랬어요. 먹다가 남겼다는 것이 무슨 의미겠어요? 배부르게 먹었다는 얘기. 더 먹으라 할 때는 아웃됐다고. 더 이상 배에 들어가질 않아. 저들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배부르게 먹은 기억이 없어요. 늘 먹는 것이 아쉬우니까 집착을 하고 항상 어떻게 좀 더 먹을 수 없을까? 이것이 그들의 생각을 지배하고 있었는데 그날 그냥 충만하게 먹고 난 다음에는 먹는 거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이게 배부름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그 자리를 떠나갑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서 건너편으로 가는 중에 시간이 좀 지났겠죠? 끼니와 끼니 사이 그 몇 시간 안 돼요. 잠깐 몇 시간 지나니까 다시 배고픔이 찾아옵니다. 또 먹거리가 생각이 나요. 남은 그 일곱 광주리 어디 갔지? 제자들이 서로 말합니다. 몰라. 그 제자 누구 보고 당신이 책임져야 될 일 아니었어? 그거 왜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서로 니 탓 내 탓 합니다. 그래서 서로 옥신각신해요.
오늘 여기 14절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여기 설명하고 있느냐면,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일곱 광주리에 담겨져 있는 그 많은 떡덩이들은 어디 가고 그 중에 한 개의 떡이 배에 남아 있었다는 얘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제자들이 서로 간에 우리가 떡이 없으니까 예수님도 저렇게 걱정하면서 이상한 얘기하잖아 하면서 막 그런 얘기를 주님 다 듣고 계셨어요. 예수님을 앞에 두고 책임 공방을 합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떡 7개와 생선 2마리로 수많은 사람을 먹이신 장본인이세요. 그분이 그것을 만들어내셨기 때문에 그 배에 남겨져 있는 그 떡 한 개를 가지고도 그 제자들뿐만 아니라 아니면 그 나라 모든 백성들까지 먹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았다면 제자들이 이렇게 엉뚱한 데 시선을 두고 엉뚱한 일 가지고 고민하겠습니까? 예수님의 진가를 모른 거예요. 예수님이 누군지를 모른 거예요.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았다면 아마 다르게 반응을 했을 것이 틀림이 없어요. 그 배에 남겨진 떡 한 개를 보고 진정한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이 여기 계시는구나 라고 깨달았어야 옳은 거예요. 그 떡 한 개를 보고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는 그 마음, 이게 믿음인 거죠. 그렇다면 아마 저들은 괜찮아, 우리에게 이 배에는 주님이 타고 계셔. 내 인생의 배는 주님이 함께하고 계셔. 때로 이런 어려움이 오고 때로는 이런 파도가 나를 덮지만, 그러나 우리가 염려할 필요가 없는 것은 우리가 그동안 만나고 경험했던 예수님이 바로 이런 분 아니시냐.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뿐만 아니라 넉넉히 우리의 모든 삶을 다 걸머지고 가시는 예수님만 있으면 우리는 아무 문제가 없어. 그렇게 감격하면서 나왔어야 옳았다는 얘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또 우리들이 믿음 안에 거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이 그들 가운데 행하신 일들을 통해서 저들이 믿음의 눈을 뜨기를 원하신 거예요.
우리는 주님으로 인해서 이미 떡맛을 본 사람들입니다. 여기 떡맛을 보지 않았는데도 여러분 지금까지 수년 동안 아니면 수십 년 동안 교회를 들락날락거렸다 그러면 그 이상한 거죠. 내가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 주님이 나에게 가져다 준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어요. 절망하던 내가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다시 희망을 얻었습니다. 몸이 쇠약하고 마음이 쇠약해서 늘 질병 가운데 있었던 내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힘을 얻었습니다. 다시 살아났어요. 어려운 그런 난관에 부딪혀가지고 그냥 주저앉으려고 했었는데, 근데 놀랍게도 주님이 내 인생 가운데 함께 하셔서 나를 갖다가 거기에서 일어서서 극복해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이끌어 주셨어요. 여러 가지로 물어보면 다 하나의 스토리들이 있어요. 다 스토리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 스토리가 너무 강렬하고 어떤 사람은 평범한데도 주님이 그것을 내 인생 가운데서 경험하게 하셨기 때문에 이런 회복의 삶을 살 수가 있었다는 얘기죠. 한 가지 한 가지가 다 표적입니다. 한 가지 한 가지가 다 스토리가 있어요. 그것을 한번 건드리면 그래, 주님이 그때 나에게 이렇게 하셨어. 그 사건이 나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깨달게 될 때 예수님에게 대해서 눈을 뜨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눈을 뜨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믿음으로 내 삶을 추스릴 수 있는 그런 동기가 되는 거죠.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 인생 속에 들어오셔가지고 우리 일상에서 우리 겪는 모든 소소한 작은 일들, 주님 만드신 일들인데 그것이 나를 흥분하게 만들고 그것이 나로 하여금 다시금 소망 가운데 살 수 있는 힘을 갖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겠냐 말이에요. 만약에 어떤 또 다른 어려움이 찾아오거나 또 다른 어떤 일들이 내게 덮치게 되면 그 달콤함이 사라진 것과 동시에도 예수님을 잊어버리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 그때 주님이 나에게 보여주셨던, 경험하게 하셨던 그 표적 때문에 내가 오늘도 예수님을 다시 다시 생각날 수가 있고 다시 예수님으로 인해서 내가 이 믿음의 길을 달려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됐다. 이게 진정한 신앙의 고백이 아니겠습니까?
주님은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일들이 표적으로 와닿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표적이 뭡니까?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모두가 다 그 기적을 경험할 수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가지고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그 바닷길을 걸어서 건너편으로 건너갔어요. 광야를 지나가면서 주님 만나를 내리셨어요. 또 물을 공급하셨어요. 주님께서 그 백성들을 위해서 일으키신 그 기적은 모두가 다 공감하면서 다 경험했던 일들이에요. 근데 그거 지나고 나니까 어떡합니까? 다 잊어먹어요. 또 새로운 날 새로운 일이 생기니까 또 거기에 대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 주님께서 경험하게 하신 그 기적이 자기들의 마음 가운데 와닿습니다. 그 기적이 내게 어떤 것을 뜻하는지 그 의미가 내 마음 가운데 새겨집니다. 아, 하나님이 이러한 바다 한가운데를 열어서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신가? 야, 그렇다면 내 인생에 때로 고난이 올 때 길이 끊겼다고 생각할 때, 앞날이 보이지 않을 때도 주님은 얼마든지 또 다른 길을 내실 수 있는 분이시구나. 예수님을 생각하는 겁니다. 적어도 그 사건이 이제는 나에게는 뭐가 됐냐? 표적이 되는 거예요. 의미를 품고 있는 표적이 되는 거예요. 그때 비로소 믿음이 내 안에서 싹트게 되는 거예요. 그냥 일상 지나가는 그 기적으로 그냥 흘려보내버리면 여러분 거기서 믿음의 역사가 안 일어납니다. 적어도 내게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지만 이 자그마한 것이 내 인생을 바꾸는 계기가 되어서 내가 이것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나는 전혀 다른 인생의 방향을 틀었어. 그렇게 내게 강렬하게 와닿다면 그때로부터 그는 새로운 인생 이력서를 쓰게 되는 거죠. 믿음의 삶으로 그가 들어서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을 다 들여다보면 다 기적이에요. 기적 아닌 것이 어디 있습니까? 오늘 이렇게 우리가 호흡하고 사는 것도 기적이죠. 어떤 사람들 호흡하고 싶어도 호흡이 안 된대요. 응급실로 실려가잖아요. 그래서 때로는 어려운 일을 당하기도 하고, 또 우리는 오늘도 눈을 떠서 봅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눈꺼풀을 위로 올리는 힘이 보통이 아닙니다. 이거 일반적으로 이것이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어떤 사람은 이 눈꺼풀을 위로 올리는 힘이 없어가지고 그냥 계속 눈을 감고 사는 사람도 있어요. 남들이 볼 때 왜 저러는 거야? 라고 말하지만 그것을 겪는 사람들에게는 그게 당연한 것이 아닌 거예요.
모든 게 다 기적입니다. 기적 아닌 것이 없어요. 그런데 살아가면서 그런 것들이 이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은혜로구나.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사랑으로 간섭하셔가지고 내 인생을 이렇게 빚어내가고 계시는구나. 깨닫는 순간에 뭐가 됩니까? 당연한 것이 은혜가 되는 거죠. 당연한 것이. 내가 이렇게 되는 거 당연한 거야. 내가 어떤 사람인데 아직 주님을 못 만난 사람이에요. 내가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거, 내가 여기까지 이룰 수 있었던 거, 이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이미 끝났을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사람, 그에게 일어난 자그마한 사건이 그에게는 크나큰 표적이 된 것이죠. 의미 있게 그 인생 가운데 주님이 찾아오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 주님은 떡 가져온 것을 잊은 것 때문에 서로 설왕설래하면서 서로 간에 탓하는 그런 제자들을 보면서 그들의 시선을 주님은 자기에게로 모으기를 원하셨어요. 얘들아, 나를 봐라, 나를 봐라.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아직도 깨달음이 없느냐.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가지고 5,000명을 먹였던 이 사건을 너희들이 기억하지 않냐. 보리떡 7개와 또 2마리의 생선 가지고 4,000명을 먹인 이 기적을, 이 사건을 너희들이 다 기억하고 있지 않느냐. 그 일을 누가 했느냐? 내가 아니냐. 여러분, 주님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다 주님의 손을 거친 사건들이에요. 주님의 손을 거친 결과물들이에요. 그 모든 것들이 주님께로부터 온 것들이에요. 그렇다고 하면 그것 가지고 그냥 뭐 설왕설래하고 그것 가지고 염려 근심할 게 뭐가 있습니까? 이것을 내신 분이 바로 그 주님이 바로 우리 곁에 계시는데, 내 인생 가운데 함께 동행하고 계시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여기 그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오병이어, 칠병이어, 이 사건을 경험한 이 사건은 딱 2번 있었어요. 딱 2번이에요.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땐 제자들은 이와 같이 우리를 날마다 먹이신 일들이 365일 일평생 동안 계속해서 이런 기적을 경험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이것처럼 더 중요한 것이 어디 있겠느냐라고 말하지만 주님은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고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아침에 밥을 먹어도 점심때 또 배가 고픕니다. 또 먹어야 돼요. 또 저녁 때 되면 또 먹어야 돼요. 계속 반복되는 거죠.
그러면서도 우리의 일생이 갑니다. 잠시 잠깐 충족시켜주지만 그것이 우리의 근본적인 것을 해결해 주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이 나를 보라고 말씀할 때 이 떡을 만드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그분은 생명의 떡입니다. 요한복음 6장에 보니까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는 자는 영원히 주리지 아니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나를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 조상들은 만나를 먹고 죽었거니와 나를 먹고 마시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고 영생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다른 것에 관심을 두면 거기에 관심을 두다가 근본적으로 중요한 예수님을 놓쳐버려요. 적어도 이 부분에서 내가 가난해야, 적어도 이 부분에서 목마름이 있어야 비로소 진정한 목마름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진정한 양식과 생수를 얻어먹을 수가 있는 거죠. 너희들이 왈가왈부하는 거 그거 내가 다 내가 능히 이룰 수 있는 것들이다. 나를 봐라. 나를 봐라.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은 다른 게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바로 우리가 소망하고 우리가 바라는 그 예수가 내 인생의 최고의 주님이시고 그 주님을 믿고 나갈 때 내 인생이 비로소 하나님 앞에서 또 내 자신이 생각할 때도 진정한 만족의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제자들은 떡 가져오기를 잊었다고 난리를 쳤지만 예수님은 그들 가운데 남아있던 떡 한 조각에서 주님을 또렷하게 기억하는 제자들이 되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베푸신 은혜들을 헤아려 보니까 다 거기에서 그리스도가 보여요. 우리 인생 여정에서 여러분 주님이 드러나지 않는 것 사건이 없어요. 그걸 우리가 캐내야 되는 거예요. 나의 인생 스토리는 바로 예수님의 스토리다. 예수님의 인생, 예수님의 스토리다. 여러분 정말 사실 예수가 빠지면 당신의 인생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라. 저는 1분도 얘기 더 못할 것 같아요. 뭐 할 얘기가 있어야죠. 근데 예수님이 내 인생 속에 들어오셔서 그분으로 인하여 살아가는 나의 삶을 얘기하라고 그러면 저는 얼마든지 많은 시간을 얘기할 수 있어요. 예수가 내 인생 속에 들어오니까 삶이 풍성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인생 속에 없으면 우리 할 말이 없는 사람이에요. 할 말이 있고 들을 가치가 있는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예수님 때문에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남서울 우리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기념하기를 좋아합니다. 출애굽한 백성들은 광야에서 매일 양식으로 내려주었던 만나를 항아리에다가 담아서 법궤 안에도 넣어놨어요. 왜 그렇습니까? 왜 기념하려고 그럽니까? 적어도 하나님이 광야 생활 속에서 이렇게 우리의 근본적인 양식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이걸 기념하기 위해서 집어넣은 거 아닙니까? 근데 저들은 그 다음날 다른 문제로 불평합니다. 아니, 만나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양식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다른 문제 해결할 능력이 왜 없겠어요? 적어도 하나를 보고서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그 일을 보고서 누구 앞에서든지 그분은 이 부분도 해결할 수 있는 분인데 나는 믿어, 그 주님은 내 인생 가운데 이 부분도 해결할 수 있는 분이야. 당당하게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가 되길 원하셔서, 그래서 그것을 기념한다고 하면 그 기념은 가치가 있는 거죠. 기념물이 하나님을 생각나게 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일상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믿음이 고백되지 않는다고 그러면 그 기념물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정말 주님은 우리에게 이러한 소중한 분이세요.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참 주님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얼마든지 내 인생 속에 들어오셔서 위대한 일을 오늘도 행할 수 있는 그 좋으신 주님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또 다른 새로운 일들을 계획하시고 우리 인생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의 여정에서 때때로 이런저런 어려움을 당하지만 우리의 관심이 모아져야 할 분, 오직 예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떠올릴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고 더욱 주님을 믿음으로 섬겨야 되겠다고 하는 그 깨달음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비로소 믿음이 자라기 시작하는 것이죠. 예수님 당시에 주님께 바짝 붙었던 제자들입니다. 주님 주변을 함께했던 제자들이에요. 날마다 주님을 보고, 날마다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듣고, 날마다 주님이 공급해 주시는 기적을 경험했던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 모든 사건들이 나 개인의 삶 가운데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것을 표적으로 경험하지 않을 때 깨닫지 못하는 자가 됐어요. 신앙생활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깨닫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순간부터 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주님이 어떤 분인지 깨닫는 순간부터 비로소 내 인생이 의미를 띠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과 거리가 먼 시공간에 거리가 먼 시대를 살고 있어요. 그러나 옛날 주님이 행하셨던 그 사건을 보면서, 그 사건을 읽으면서 거기에서 그것이 우리의 사건이 되는 거죠. 오래전 일인데 그것이 내 안에서 살아나서 나에게 믿음을 가져다 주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더 깊이 경험하게 하는 나의 사건이 되게 만드시는 거죠. 그 믿음이 우리가 모두가 소유하는 그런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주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을 저희들이 듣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그 일들이, 나에게 경험되게 하신 그 자그마한 일들이 내 인생을 어떻게 바꿨는지를 경험하면서 오늘도 믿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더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예수님, 보지 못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달려온 우리들을 격려하시면서 오늘도 응원을 보내시는 그 주님 앞에 이 시간 우리 모두 감사의 기도를, 끝까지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면서 날마다 깨닫게 해주시는 가운데 믿음에 믿음이 더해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잠시 한 1분 정도 주여 외치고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주님 앞에 불러내 주시고 어눌한 입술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한 종을 긍휼히 여기셔서 주님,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주의 한 줄이라도 마음에 와 닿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에 어떤 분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주여 그냥 구경꾼으로 지나가는 하나의 사건으로 우리가 이해하지 아니하고 그것이 바로 내 인생 가운데 의미로 와닿고 그것이 기적이 내 인생 가운데 표적이 되어서 정말 진정한 믿음이 싹트는 그런 하나님 앞에서 그런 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남서울우리교회 또 이 자리에 참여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 믿음 가지고 끝까지 주님조차 다름박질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